뭐 액비도 제가 직접 담거든요. 좀 더 오래 가기 위해서는 비료를 작게 쓰는 방법을 생각해야죠. 아마 대저 토마토 좀 향후 몇 년 지나고 나면 없어질 수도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농원 강정운입니다. 규모는 부모님도 같이 하고 계시거든요. 별개로 하긴 하는데 어머니 끝까지 다 하게 되면 팔천백 평? 우리 농산물이 경쟁력이 있다. 수경을 하든 토경을 하든 재배를 해서 판매를 해야 되는 건데 향후에 미래 산업에 농업이 낫지 않을까 싶어서. 짭짜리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칠, 팔 브릭스 나와요. 그리고 한 일, 이월 달에는 그 정도 나오거든요. 그리고 한 삼월 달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십 브릭스 이상 넘어갑니다. 사월 달 정도 찍었을 때 한 십이 브릭스, 십삼 브릭스까지 나왔거든요. 이게 일조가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당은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Brix가 올라가면 큰 이익이죠. 메리트가 있는 거죠. 대저 토마토랑 대저 짭짤이 토마토는 다르거든요. 서울에서 나온 토마토는 서울 토마토잖아요. 대저는 대저 토마토예요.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대저 토마토 중에서 짭짤이 토마토라고 따로 있어요. 테두리가 검고 색이 또 좀 진해요. 짭짤이 종자 구입하고 싶다고 저한테 문의가 상당히 많이 오거든요. 근데 종자가 따로 있는 것 같으면 다른 타 지역에서 짭짤이 키우면 되잖아요. 안 되잖아요. 종자는 같아요. 강서구에서는 종자가 보면 거의 뭐 토사마, 일년가, 뭐 썬로드 이런 종류인데 똑같은 종자인데 심었을 때 여기 지금 여기 보면 예전에 바다 있잖아요. 땅의 성분 때문에 조금씩 다른 것도 있고 그 농민들마다의 또 노하우가 있으니까 그거를 좀 더 더 짭짤이 중에서 더 맛을 더 올린다든지 색을 더 좋게 한다든지 이제 이런 부분이 있겠죠. 그러니까 대저농협에서 그 짭짤이 상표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저농협에서 저희가 이제 의뢰를 하죠. 나 이게 받고 싶다. 그럼 직원들이 와서 토마토를 보고 그거를 이제 인정을 해주는 거죠. 매해 경신입니다. 스마트팜으로 지금 운영하는 농장은 한 오 년쯤 됐거든요. 일단 스마트팜이 안 들어가 있는 농장 같은 경우에는 온도계 하나로 모든 그 농장 만약에 열두 동이면 열두 동짜리가 같이 창문이 개폐가 되잖아요. 근데 스마트팜이 있는 농장은 개별 개별로 움직이기 때문에 고품질 토마토 생산하기에는 스마트팜이 낫죠. 지금 온라인으로 많이 팔고 있습니다. 직거래로. 좋은 토마토 같은 경우는 제가 산지에서 다 직거래로 다 판매를 하고, 이렇게 질이 조금 낮은 토마토 그거 같은 경우는 다 창가로 좀 나가고 있어요. 일단 벼를 심고 수확을 해서 구월부터 준비를 하죠. 시월 초순경에 정식을 해요. 이제 그때부터 시월 초순부터 키우는 거죠. 빠르게는 이제 일월 중순쯤 되면부터 수확을 하죠. 아니면 더 빠른 데는 일월 초순부터도 수확을 하고, 한 오월 초순, 중순까지 이제 끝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벼를 심죠. 그럼 계속 루틴 같은 방법. 토질에 따라 가지고 이 정도의 비료가 들어가야겠다, 그래야 짭짜리가 나오겠다, 뭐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또 뭐 액비 같은 거, 뭐 액비도 제가 직접 담거든요. 매실도 담고 토마토 액비도 담고. 토경은 비료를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농사를 오래 못해요. 좀 더 오래 가기 위해서는 비료를 작게 쓰는 방법을 생각해야죠. 그래서 저희가 벼도 심는 거거든요.
아, 어렵던 점은 일단 판로겠죠. 천 원짜리를 오백 원에 팔 수도 있는 거고 천 원짜리 이천 원에 팔 수도 있는 건데, 일단 판로가 여러 가지고 돼야지만 천 원짜리도 이천 원, 삼천 원에 팔아야 이익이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판로 개척하는 데가 쉽지가 않았고요. 지금 한 온라인으로 판 지는 한 삼 년 넘었는데 자리는 잡은 것 같은데 매해 힘들어요. 왜냐면 계속 유입이 되니까. 토마토 저희가 키우면서 제일 문제되는 건 일단 곰팡이겠죠. 곰팡이 역병, 이거 두 가지가 제일 좀 많아요. 곰팡이는 어쩔 수가 없는 게 저희가 겨울에 가둬서 키우는데 안에 그렇게 또 습하잖아요, 그죠? 좀 습한 거를 떨어뜨린다든지 이런 방법도 같이 하고는 있지만, 일단은 주기적으로 일단 곰팡이나 역병약을 쳐주는 게 맞다고 봅니다. 미리 방제해야 나중에 병이 생겼을 때는 힘들거든요. 센터에 보면 많아요. 도시농업도 있고 여러 가지 수업들이 많거든요. 농어민 대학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진짜 저희처럼 몇 년 지은, 지으신 사람도 하다 보면 실패를 하는데 처음 들어가서 성공하기 어렵잖아요. 그 정도의 준비는 충분히 하시고 들어오셔야 좀 더 규모가 더 커져가지고 대저 토마토를 직접 사러 올 수도 있고 토탈 이런 거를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근데 좀 쉽지가 않은 게 계속 개발이 돼요. 아마 대저 토마토 좀 제가 봤을 때 향후 몇 년 지나고 나면 없어질 수도 있어요. 여기도 지금 공항이 들어온다, 에코델타시티 이 차가 들어온다, 뭐 주택단지가 들어온다, 지금 농지가 다 없어져 가고 있어요. 네이버에서 대저 짭짤이 토마토 하늘농원을 검색하시면은 저희 스토어가 나옵니다. 오월 달까지는 아마 판매를 할 것 같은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